휜코 자가교정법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릴 텐데요.
네. 네.
세 가지가 있습니다.
어, 세 가지요. 어.
네, 일단 첫 번째는 풀기입니다. 그리고 요 아랫부분, 여기가 이제 연골, 물렁뼈예요. 네, 그래서 지금 두 번째 교정은 교정해주는 방법이에요.
아. 아.
코뼈 끝에서부터 코 끝까지도 내가 만약에 휘어있다 라고 하면 연골이 휘신 거예요.
네. 네. 네.
그러면 이 연골을 교정을 해주셔야 되는데요.
네. 짝코, 뭐 휜코, 뭐 코비대칭 말이 되게 많던데 그 이런 것도 보통 막 수술 막 이런 거 생각하잖아요.
음, 네. 네.
근데 이게 집에서도 약간 교정이 되나요?
그럼요.
어떻게 교정이 되지?
<laughs>
<laughs> 보통 수술을 해야 되잖아요.
어, 수술하셔야 되시는 케이스도 있긴 한데요.
아, 그래요?
안면에서 봤을 때 다른 데는 정렬, 그러니까 위치 변화가 차이가 없고 코만 정말 휘어있다 라고 하시면 수술을 받으시는 케이스가 되실 수 있어요.
음.
그런데 대부분은 이제 안면 비대칭이랑 같이 유발이 되시면서 뭐 눈높이 차이도 나시고 광대 높낮이랑 크기 차이도 나시고 하시는 거라서 기저 베이스 뼈가 틀어져 있는 상태에서 코만 이제 교정을 수술을 하시게 되시면 그 상태에서 이제 그대로 다시 한번 다른 뼈들이 같이 틀어지시기 때문에 코도 또 그 상태에서 다시 틀어지십니다.
네. 네.
그래서 그런 케이스는 또 수술만이 답은 아니다 라고 보실 수 있어요.
아, 집에서 교정이 가능하다고 하셨는데 무슨 도구나 뭐 이런 게 필요한가요?
네. 음, 아니요. 특별한 도구 없이 손으로만 가능하신 거라서 코가 만약 휘어 있으시면 오늘 제가 알려드리는 비대칭 자가교정법 따라해 보시면 효과 보실 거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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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코가 휘었다를 어떻게 판단해요?
아니, 전체적으로 그냥 보셨을 때보단 사진을 찍으셨을 때 더 인지를 잘하세요. 그 평상시에 이렇게 말하고 표정 짓고 할 때는 근육을 같이 쓰기 때문에 잘 인지를 못 하시는 경우가 있어요.
네. 네. 음.
정말 심하게 휘지 않으셨을 때는, 흰 경우 아니고는.
음.
근데 사진을 찍으시게 되면 사진에서는 그대로 나의 뼈의 모양과 틀어진 위치가 그대로 나오기 때문에, 그리고 또 찍으실 때 이렇게 셀카 찍듯이 이런 각도를 만들지 마시고 증명사진 찍듯이, 그래서 똑바로 한 상태에서 찍어보시면 한쪽으로 틀어져 있거나 또는 콧구멍의 높낮이가 다르시다거나 이게 좌우의 근육도 불균형이 생기시기 때문에 한쪽 근육이 단축이 되시고 한쪽 근육은 이완이 되면서 콧구멍 높낮이가 달라요.
네. 네. 음. 콧구멍에 높낮이. 음.
그리고 안경을 쓰시는 분들은 금방 아시는데 안경을 쓰셨을 때 네, 맞아요.
아, 한쪽이 뜨구나. 어.
되게 불편해하세요. 또는 안경에 기울기가 생깁니다.
아.
이제 그런 경우는 더 빨리 인지를 하세요.
코는 대체 왜 휘어요? <laughs>
<laughs> 이제 사고가 나거나 싸움이 있으셨다거나 아니면 뭔가 부딪혔다거나 <laughs> 이랬을 때 외상으로 인해서 코가 휘시는 경우들도 많이 있으신데요.
아. 네. 아.
또는 안면 비대칭, 그러니까 특히 이제 상악이라든가 이런 부분이 틀어지고 회전이 되면서 코가 휘신다거나 척추 자체가 틀어지시면서 코가 휘시는 경우도 많습니다.
네. 네. 척추가 휘는데 코가 왜 휘어요?
척추가 틀어지게 되시면 특히 이제 경추 자체가 기울어지거나 회전이 되면서 틀어지게 되면 요 틀어진 부분이 안면뼈에 영향을 주기 때문에 그럼 이제 안면뼈가 하악부터 해서 상악, 코, 전두부까지 해서 전체적으로 변위, 그러니까 위치가 이탈이 되게 되세요.
네. 아, 네.
원래 있어야 될 위치보다.
뭐가 연결돼 있는 거예요?
그럼요. 하나로 연결되어 있다고 보시면 돼요.
코가 휘어지면 그냥 둬도 되나요?
네. 그냥 두시게 되면 이 부분이 계속 심해지게 되세요. 좌우에 원래 이제 힘이 똑같이 줄다리기를 하듯이 비등비등 해야 되는데 한쪽에 힘이 계속 센 거죠.
아, 어,
그러면 딸려가잖아요. 우리가 줄다리기 할 때도 그런 것처럼 코 주변의 근육이랑 뼈도 그쪽으로 계속 딸려갑니다.
아, 그쵸, 그쵸. 그럼 만약에 이제 이렇게 코가 휘었어요.
네.
뭔가 이 코가 휜 걸로 다른 증상이 생기나요?
안쪽에 있는 이제 비중격 자체가 휘어 있으신 상태가 되면서 코막힘이라든가 그 다음에 심해지시면 이제 비염이나 축농증, 그리고 코골이가 생기게 되세요.
코골이.
네. 그러면 이제 코가 많이 답답해지고 하면서 이제 구강호흡을 하게 되시니까, 구강호흡을 입을 자꾸 벌리시니까 이제 얼굴 모양도 안 예뻐지실 뿐만 아니라 목이 자꾸 건조해지시면서 인후통을 호소하시는 경우도 많고요.
네.
그리고 수면의 질이 떨어지게 되기 때문에 굉장히 전신 피로감이 심해지는 이제 그런 경우가 많습니다.
보통 수술을 생각하는데 이게 수술밖에는 답이 없나요?
네. 수술적인 방법으로 효과를 보실 수 있는 케이스가 있으시고요.
네.
또 아닌 경우가 있습니다.
아, 그래요?
네, 그러니까 수술적으로 효과를 보실 수 있는 경우는 코를 제외한 안면의 모든 뼈들은 제 위치에 있다, 변이가 없다 라는 가정하에서 코만 틀어지신 거죠.
응. 어. 어, 어, 네.
네, 그러면 요거를 수술적인 요법으로 개선을 시켜주시면 즉시적인 효과도 있으시겠지만 유지가 되신단 말이에요.
어, 네네네.
네, 근데 이 코뿐만 아니라 전체적인 안면뼈도 제 위치에서 틀어져 있는 변이 상태이시다 라고 하면 이제 힘들게 수술을 하셨는데 아래쪽에 있는 뼈들이 전체적으로 변이된 상태에서 그 비대칭이 계속 진행을 하게 되다 보니까 코도 다시 그 뼈를 따라갈 수밖에 없어요.
음. 어. 어떤 원리로 교정이 되어서 코가, 휜 코가 해- 개선이 될 수 있나요?
우리가 이제 코를 보면, 구조를 보면 이 위쪽은 뼈고요. 이 아래쪽은 연골이라고 하는 이제 물렁뼈입니다.
물론. 아, 물.
그리고 또 앞쪽에서 보셨을 때 양쪽에 이렇게 두 조각으로 나눠져 있어요. 여기서 이제 코가 어떤 원인에 의해서 틀어졌다, 휘었다 라고 하면 이 중심축이 한쪽으로 훅 틀어진 거죠. 텐트가 이렇게 있고 가운데 이제 기둥, 지지하는 기둥이 있었는데 이 기둥이 휘어져 버린 거예요.
네. 네네.
그러면 양쪽의 텐트가 이 기울기 경사도가 기울어지시겠죠.
아,
가운데 기둥을 사이에 둔 양쪽 공간 차이도 생기시게 되시는 거예요.
아, 그러네요.
그래서 이제 콧구멍 크기도 많이 달라지게 되시는 경우도 생기세요. 네, 그래서 요 가운데 중심축, 틀어져 있는 중심축을 다시 세우고 요 달라져 있는 공간 차이를 개선을 시켜주면 그러면 휜코가 교정으로도 개선이 되실 수 있는 거죠.
네. 수- 코를 수술한 사람도 교정을 할 수 있나요?
네. 네, 하실 수 있어요. 네, 다만 보형물 자체가 안정적으로 이제 유착이 이루어져야 되기 때문에 그러면 기간이 한 육 개월에서 일 년 정도 걸리시거든요.
아, 수술 후에.
네, 수술 후에. 그래서 수술 후에 한 일 년 정도부터는 가능하시고요. 그리고 보형물은 코 위에 얹어져 있는 상태이신 거고, 저희가 타겟으로 하는 어떤 교정의 위치는 이쪽에 양쪽에 조각으로 있는 이 경사면이시기 때문에 보형물은 전혀 충격이 가지 않은 상태에서 교정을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네. 콧구멍이 짝짝인 것도 개선이 돼.
개선이 됩니다.
되는 거죠?
원인이라든가 그 다음에 개인차가 있긴 하시겠지만 또 이제 차이가 어느 정도 나 있느냐에 따라 다르겠지만 볼륨의 차이를 만들어주는 게 축이 휘어 있는 거나 그다음에 이제 주변 근육 자체 장력이 다른 거, 이 부분 때문에 그러신 경우가 많아서 그거를 개선을 시켜주면 요거 짝짝인 거 콧구멍이 개선이 되실 수 있어요.
네. 네네. 네. 아, 주로. 네. 아, 이제 뭐 메인 내용으로 가야죠. 이제 집에서 어떻게 하면 교정을 할 수 있나.
휜코 자가교정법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릴 텐데요.
네. 네.
세 가지가 있습니다.
어, 세 가지요. 어.
네, 일단 첫 번째는 코 옆라인 풀기입니다. 두 번째 손가락을 이제 첫 번째 한 마디 정도를 가지고 콧망울에서부터 눈 안쪽까지 오 등분을 하시면 돼요. 그런 상태에서 가볍게 손가락을 갖다 대시고 지그시 돌리면서 풀어주시면 돼요.
네. 네.
한 지점당 오 초씩 해서 위로 올라가시고 또 고 서 눈 안쪽까지 이렇게 아래에서 위로 올라가셨다가 다시 위에서 아래로 내려와 주시면서 반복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코가 휘어있는 쪽은 마지막에 한 번 더 해주시면 되세요. 두 번째는 코뼈 밀기입니다. 여기까지가 뼈고요. 그리고 요 아랫부분, 여기가 이제 연골, 물렁뼈예요. 네, 그래서 지금 두 번째 교정은 여기 뼈, 코뼈를 교정해주는 방법이에요.
아. 아.
코뼈의 가장 끝부위를 뭉근한 힘으로 밀어주면서 교정을 하는 방법입니다.
네.
그래서 연골을 잡으시면 효과가 없고요.
네.
그리고 너무 욕심을 내서 세게, 힘을 너무 세게 주셔도 안 돼요. 코가 휜 방향 쪽에 코 끝에다가 손가락을 지그시 가져다 대시고 그리고 십 초간 밀어줍니다.
네. 네.
십 초간 밀어주신 다음에 다시 힘을 빼시고 그리고 다시 지그시 힘을 주면서 십 초간 밀어주는 거를 오 회에서 십 회 정도 반복해 주시면 되세요.
네.
세 번째는 연골 휘기입니다.
네.
코뼈 끝에서부터 코 끝까지도 내가 만약에 휘어있다 라고 하면 연골이 휘신 거예요.
네. 네. 네.
그러면 이 연골을 교정을 해주셔야 되는데요.
네.
이 연골을 교정을 하실 때는 두 손가락으로 코 끝을 잡으세요.
네.
코 끝을 잡으시고 흰 방향에 반대 방향으로 이렇게 틀어주시면 됩니다. 이대로 십 초간 유지를 하시고 풀고 다시 휘게 하고 풀고 요거를 십 회 정도 진행을 하시면 됩니다.
풀고. 아, 코로 숨을 안 쉬는데 입으로 숨 쉬면 되나요?
<laughs> 그런 질문 많이 하세요. 그래서 이때 연골을 잡으실 때도 가장 끝을 잡아주셔야 돼요.
<laughs>
그래야 콧구멍으로 숨을 쉬실 수가 있거든요. 네, 그래서 연골의 끝을, 코끝을 잡고 하시는 게 맞습니다.
아. 아. 언제 하면 돼요?
거울을 보시고 처음에는 하시는 게 좋기 때문에 저녁에 세안을 하시고 나셔서 기초 제품 바르실 때 그때 해주시는 게 가장 좋긴 하시고요.
네. 네. 네네.
어느 정도 익숙해지시면 수시로 아무 때나 하셔도 돼요.
음. 아, 이것도 마찬가지.
네.
이거를 또 어떤 시술적인, 교정적인 방법으로 또 할 수 있는 건 어떤 게 있을까?
이제 휜코를 저희가 교정할 때 가장 많이 쓰는 교정법은 비강추나라고 하는 교정법이 있으세요. 비강추나라는 교정법이 있는데 뭐냐면 아까 말씀드렸을 때 이제 휜코가 있으면 양쪽에 공간이 차이가 있다라고 말씀드렸잖아요.
네.
그래서 여기에 풍선을 불어서 넣어주는 거예요.
풍선을요?
네.
후, <laughs> 후 이렇게 부는 거.
<laughs> 그래서 풍선 보통 우리가 이제 후 부는데, 요 추나는 추나 기기 자체가 내가 원하는 강도, 일정한 크기로 그렇게 해서 이제 불 수가 있어서 그 강도에 맞춰서 양쪽에 풍선을 불어 넣어서 이 풍선의 부피랑 압력으로 이 공간을 맞추면서 그러면서 이제 코를 교정하는 방법입니다.
예, 예. 네. 아.
요게 비강 추나 기기세요.
아.
영 단계, 일 단계, 이 단계 갈수록 풍선이 점점점 커집니다. 영 단계를 한번 해보면 영 단계는 풍선이 조금 더 조그맣게, 그리고 풍선이 점점 커지는 거죠.
어. 네.
일 단계. 확실히 영 단계보다 많이 커지죠.
네네.
삼 단계. 이런 식으로 저희가 원하는 풍선의 부피를 조절을 할 수가 있어요.
걔가 이제 콧구멍 안으로 들어가는 거죠?
네, 맞습니다.
<laughs> 그 콧구멍 안으로 들어가서 안에서 풍선이 이렇게 커지는 거예요?
<laughs> 네.
아, 약간 휜 쪽을 조금 더 밀어서 공간을 좀 맞춰주고.
네, 그러니까 양쪽이 휘어있는 상태에서 양쪽 공간이 다르시잖아요. 이제 그걸 계산을 해서 풍선의 크기를 다르게 해가지고 그 위치랑 그 다음에 그 틀어져 있는 기둥을 맞춰주는 거예요.
맞아요. 또 다른 또 할 만한.
코가 휘게 되면서 위쪽에 있는 연부 조직 자체도 좌우가 힘이 달라져서 같이 또 이제 휘어져 있으신 경우들이 많이 있어서 먼저 뼈 교정을 한 다음에 이 위쪽으로 저희가 실을 또 이용을 합니다. 휘어있는 부분에서 이제 연골 부위까지 좀 더 가지런하게 일자로 축을 맞춰주기 위해서 실을 이용을 해서 그 선을 맞춰주는 시술도 같이 들어가신 경우가 있어요. 오늘은 휜코와 짝코에 대해서 개선할 수 있는 자가교정법이랑 교정법을 알려드렸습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안녕히 계시고 다음에 또 뵐게요.